각자 좀 개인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네. 6.
지우 너 진짜 요즘 운동하고 있었어? 와, 베베 좋아. 성우이. 종훈이 형 있네요?
안녕하세요.
예, 피템 역시. 아, 나도 지금 다 올 피템으로 왔거든 오늘. 이게 뭐야 이거? 요거 베베한테 한번 이렇게 시연해주면 안 돼? 어떻게 하는 거지? 회원이라고 생각하고 약간 어떻게?
그치, 맞아.
오! 오! 오, 할 줄 아네? 할 줄 아는 거야?
아, 근데 이제 이게 너무 과도하게 올라오면 이제 허리가 다칠 수 있어서 얘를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게 쉽지 않아.
그래, 좀 잡아줘. 이거 프로가 그치, 그치.
진짜 힘들어.
<laughs> 아니, 쓰레기네. <laughs> 요거 이제 요건 뭐 그래.
제가 해볼까요?
전체적으로 싹 다 해봐.
당길 때 엉덩이 같이 들어요. 들면서 당겨. 엉덩이를 이렇게 오른엉덩이 빼고 위로 들면서 당기는 거야. 아니. 이 상태에서
아, 이게 뭔가 이상한데?
오케이, 여기서 엉덩이 들면서 당기는 거야.
대회에 나갔다.
당겨. 그래서 들면서 오케이, 하나, 둘.
아, 뭐야, 나 얘 뭐 프로 운동이 나 이현아 씨인 줄 알았더니 이거 뭐 할머님을 섭외했네 내가 오늘.
여러분 진짜 우리 훈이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요, 여러분들.
아이, 예. 진짜 맞아.
그리고 너무 밝아졌어요, 운동 시작하고. 지금 봐요. 지금도 웃고 있어요.
왜냐면 이것 때문에 렉 보면 흥분됩니다.
지금 눈매가 웃고 있어요.
아, 너무 얼굴 찍.
7, 8, 잘하네. 아. <laughs>
아, 여기 이게 3두야? 좋다.
엉덩이 났네? 응. 아니, 간지러워서 긁었어.
아, 또 여름 오니까 딱 커팅 하셨네.
아니, 나 40살 기념으로 40살이 된 게 너무 슬퍼가지고 바디 프로필 하나 한번 찍으려고 다이어트 한 거예요.
아, 미쳤다 형님. 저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됩니까? 지금 하신 거 해보겠습니다. 틀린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시고.
네. 틀렸어요.
아, 이거 어떤 부분이 이게?
아, 우선 어깨가 너무 올라갔고 가슴 올려놓고.
아, 예.
그렇지. 틀렸어요.
예, 예?
틀렸어요. 틀렸어요.
너
아, 틀렸어요. 고개 너무 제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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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렸어요.
아, 예?
틀렸어요. 엉덩이 너무 뺐어요.
아, 네네. 예.
저 어디 운동하는 거? 3두 운동하는 거? 틀렸어요.
아, 예.
틀렸어요. 지금 등 운동을 해야지. 어디 등 운동하는 거예요? 3두 운동을 해야지.
저 무슨 하면 안 될까요?
아니, 틀렸어요. 다 틀렸어요.
예?
네, 틀렸어요. 틀렸으니까 틀렸다 그러지.
제 인생 자체를 부정하시네요.
아니, 틀렸어요.
어허, 너무하네.
틀렸어요. 틀렸어요. 얼굴 틀렸어.
아, 잠시만요.
틀렸어. 표정이 너무 진지하지가 않아.
알겠습니다.
자, 자, 자. 가동 범위가 너무 좁아. 쭉 놔뒀다 쭉 피고 쭉 놔뒀다가 쭉 피고. 틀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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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렸어.
아, 예?
틀렸어. 이거 몇 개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그렇게 힘들어하면 틀린 거야.
전 진짜 틀려 먹은 것 같습니다.
틀렸어, 틀렸어. 3도 어딘지 몰라?
아, 그만하겠습니다. 저 집에 가겠습니다. <laughs> 관장님, 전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우리 그래도 운이 좋아갖고 저희가 일찍 와서, 예, 우리 또 이종훈 씨도 좀 찍을 수 있었고.
네, 여러분 아까부터 웃어달라 그랬어가지고 한번 웃어드릴게요.
네.
<laughs>
나이 마음 먹고.
아, 괜찮아. 개그맨들은 철들면 안 돼. 저는 50대도 할 거고 60대도 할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이게 어떡하려고 그러냐? 아니 여러분들 지우가 밖에서 만났는데 아니 이러고 왔어요. 야, 너 겉옷 어디 있어? 진짜 어디 있어?
오빠 진짜 이렇게 입고 왔는데.
아니 근데 진짜 너 이러지 마. 내가 갈 때 내 거 티셔츠 줄게. 몸을 좀 풀자. 지우가 늦게 왔으니까. 오케이, 지금 우선 소리 베베입니다. 오, 그래도 괜찮네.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모두 FC의 또 마스코트.
근데 너무 가벼운데요?
이게 머신이어가지고 좀 가볍대. 5kg, 양쪽 5kg 좀 꽂아주세요. 이제 저부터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여성 시청자분들의 볼거리를 위해서 제가 또.
와, 오빠 엉덩이 너무 섹시해요.
아, 잠깐만, 엉덩이 오빠 다시 보여줘요, 오빠.
<laughs>
재롱잔치.
힙업 뭐야?
어때? 여성 시청자들 난리 났지?
난리 났어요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번 해볼까?
야, 이거 안 돼. 내가 잡아줄게.
도전!
어.
여기까지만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돼, 안돼, 안돼. 바로.
나도 해볼래. 나도 해볼래.
오. 아, 쉽지 않지, 이거는.
본능적으로 선생님 나왔어. 진짜요?
아, 우리 처음 왔을 때 했던 거 베베가 우리 저 지우한테 좀 알려주세요. 좋습니다. 오케이. 오, 좋다. 하나.
아, 여기 아파. 여기 발라줘.
<laughs> 애교야 뭐야 방금? 아퐁 뭐야?
아니, 뭐 깔고 해야 돼, 아파.
예?
도전!
도전! 더 내려와야 된대. <laughs>
영호 씨가 언제든 보시다가 이거는 우리 나 헬스인으로서 못 견딘다. 언제든. 잠깐만, 근데 이거 앞에서 찍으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.
안 위험해요.
안 위험해?
좀 너무
괜찮아?
조정하면 맞아 맞아.
여기라서 여기까지 오게끔.
이것 때문에 맞아 맞아.
안 위험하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여기에 있어요. 여기.
다리가 길어서
저요? 저 다리가 참 길죠.
아, 근데 약간 불안한데? 옆에서 찍을래. 이게 또 내 방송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제 핸드폰 지우 씨 주시고.
아, 이거 알죠, 이거 알죠.
아, 반대로.
엉덩이만 이렇게 이 상태에서
와!
오, 잠깐만, 잠깐만.
봐봐, 이렇게 너무 많이 올라오면 엉덩이 힘 넘어서 허리 힘 쓰는 거라서. 자, 이 상태에서 살짝 사선으로 벌리면서 여기까지만 딱 엉덩이 힘까지만.
아.
체력 쓰레기 우리 소머니 거의 할머니 수준이에요 오늘.
체력 쓰레기.
자, 가시죠. 좋습니다.
좋아. 하나, 둘, 다섯 개까지만. 셋, 넷. 자, 한 번만 더. 다섯.
근데 운동할 때 옆에서 여러분 이렇게 카운트 해주면 정신적으로 되게 힘드는 거 알지?
아, 맞아요, 맞아요. 오빠 한번 해보세요.
하시죠. 저요? 알겠습니다. 또 여성 시청자를 위해서.
네, 오빠. 자, 오! 오빠, 근데 맞나요, 그거? 이거 허리 힘 오빠 없는 거 아닙니까? 오빠.
아, 좋습니다.
나도 한번 해볼래.
아, 이거 존나 힘드네 이거.
힘들어요?
와, 씨, 그래.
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딱 힘들어오는 게 보여?
아, 이걸 찍으라고? 힘. 오케이, 오케이.
이 상태에서 늘어났다가 이렇게 바깥쪽.
오, 개구리 왕눈이 저 골때기처럼 확 올라온다.
이렇게, 그치?
우와.
계속 올라와.
자, 우리 역시 카운팅 해주시고 우리 지우가.
자, 하나, 둘.
근데 약간 얘는 술 처먹고 전봇대 그 오바이트 하는 여성분 같으신데? 베베 안 돼. 너는 확실히 약간 탈아시아네. 동양이네.
오빠, 이거 한번 해볼래요?
예?
영호 씨 한번 해보실래요?
재밌습니다.
한번 해보세요.
아, 저는 한 발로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한 발로? 와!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약 10분 동안 각자 좀 개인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 6.
지우, 너 진짜 요즘 운동하고 있었어? 어, 진짜 좋지.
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앞으로 하는 거야, 뒤로 하는 거예요?
와, 베베 좋아.
지우 어딨어?
나 여기.
나 숨 쉬어줄게. 잠깐, 나 숨 쉬자, 이제.
너 나랑 허벅지 씨름할래?
시작. 오, 좀 벌어졌다. 3, 2, 1, 스톱. 그 정도. 자, 3, 2, 1. 와. 대박인데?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하나, 둘, 셋. 베베가 나랑 해볼까?
시작. 오! 오!
이건 좀
근데 좀 안 열렸다. 한 1cm?
공수전환.
시작.
열려라. 참깨, 참깨, 참깨.
비트코인.
버텨!
도지!
아! 에이, 챌린지! 아이고.